오늘은 우리 건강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이야기, 바로 혈압 관리에 대해 나눠보려 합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혈압이 조금 높다고 꼭 위험한 건 아니야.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방심하기엔 너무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나라에서는 성인 3명 중 1명이 고혈압 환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특별한 증상 없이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머리가 아프지도 않고 어지럽지도 않고 숨이 차지도 않으니 난 괜찮겠지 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게 고혈압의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아무런 증상이 없어서 방치하게 되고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심장병이나 뇌졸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혈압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어렵지 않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과 실제 사례들을 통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께 먼저 하나 여쭤볼게요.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혈압을 잰 게 언제이신가요? 혹시 기억이 잘 안 나신다면 오늘 이 방송을 계기로 꼭 한번 측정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건강은 매일매일 확인하고 지켜야 하는 것이니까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고혈압이 정확히 무엇인지 그리고 왜 주의해야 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혈압이란 우리 몸속을 흐르는 피가 혈관벽을 밀어내는 압력을 말합니다. 피가 심장에서 나올 때 혈관을 얼마나 세게 밀어내는지를 나타내는 거죠. 혈압은 두 가지 수치로 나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축기 혈압이라고 해서 심장이 피를 내보낼 때의 압력입니다. 두 번째는 이완기 혈압으로 심장이 쉴 때 다시 피를 받아들일 때의 압력입니다. 예를 들어서 병원에서 혈압을 쟀을 때 140에 90입니다 라고 한다면 140은 수축기 혈압, 90은 이완기 혈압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고혈압은 언제부터일까요? 의학적으로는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봅니다. 둘 중 하나만 넘어도 고혈압으로 판단합니다. 문제는 고혈압이 오래 지속되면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들에 큰 부담을 준다는 겁니다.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 것이 바로 심장입니다. 혈압이 높으면 심장이 더 세게, 더 자주 움직여야 하니까 점점 지치게 되고 결국엔 심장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무서운 건 뇌혈관입니다. 혈압이 높을수록 혈관이 터질 위험이 커지는데 이게 바로 뇌출혈이나 뇌졸중 같은 중풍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콩팥도 예외가 아닙니다. 혈압이 높으면 신장 혈관이 망가지고 오랫동안 방치하면 투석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은 그냥 숫자만 높은 병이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영향을 주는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리는 겁니다. 증상이 없다고 방심하지 말고 꾸준히 확인하고 관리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제 사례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이야기는 책 고혈압 약 끊어도 될까요? 나오는 내용입니다. 주인공은 55세의 평범한 주부였습니다. 갱년기를 겪은 뒤부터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더니 어느 날 병원에서 측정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150을 넘겼습니다. 의사는 약을 권했지만 이분은 약 없이 생활 습관을 먼저 바꿔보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분이 처음 시작한 건 아주 단순했습니다. 매일 아침 30분씩 걷기부터 시작했어요. 빠르게 걷는 것도 아니고 집 주변 공원을 가볍게 도는 정도였죠. 그리고 식사도 바꾸었습니다. 국물은 최대한 줄이고 김치도 싱겁게 담갔습니다. 특히 하루에 섭취하는 소금을 5g 이하로 제한하셨죠. 생각보다 쉽진 않았지만 가족들과 함께 식단을 바꾸며 실천해 나갔습니다. 그렇게 6개월이 지났을 무렵 다시 병원에서 혈압을 쟀더니 125에 80, 완전히 정상 혈압으로 돌아왔습니다. 의사도 놀랄 만큼 좋은 결과였죠. 이 사례가 말해주는 것은 분명합니다. 혈압 관리는 꼭 약에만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물론 개인마다 차이가 있고 약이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생활 습관을 조금만 바꿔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혈압 관리를 위해 우리가 평소 식생활에서 꼭 기억해야 할 실천 방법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중요한 건 나트륨 줄이기입니다. 나트륨, 그러니까 소금이 너무 많으면 혈압이 쉽게 올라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생각보다 많은 소금을 무심코 섭취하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국이나 찌개 국물, 젓갈, 된장, 간장처럼 자주 먹는 음식들에는 나트륨이 아주 많이 들어있습니다. 국물은 되도록 건더기만 드시고 간은 싱겁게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김치도 가능하면 저염으로 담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식단은 대시 식단입니다. 영어 이름이지만 쉽게 설명드릴게요. 대시 식단은 혈압을 낮추기 위해 미국에서도 널리 권장되는 식사법인데 채소와 과일, 현미와 같은 통곡물, 저지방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 그리고 견과류를 자주 먹는 것이 특징입니다. 대신에 붉은 고기, 가공식품, 짠 음식, 기름진 음식은 줄여야 합니다. 이 식단은 심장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또 한 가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은 혈액의 순환을 돕고 노폐물을 잘 배출시키는 데 중요합니다. 갈증이 나기 전에 조금씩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것들입니다. 커피, 술, 단 음식은 혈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줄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술은 매일 마시기보다는 주 2회 이내 소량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 관리는 거창한 게 아닙니다. 식탁 위에서부터 조금씩 실천해 나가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이번에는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서 혈압을 안정시킨 한 직장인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사례는 책 나는 고혈압 약을 끊기로 했다에 나오는 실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은 48세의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하루 10시간 이상 책상 앞에 앉아 일하고 전화기와 컴퓨터 앞에서 쉴 틈 없이 업무를 처리하다 보니 스트레스가 쌓일 대로 쌓였습니다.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혈압이 160까지 오른 것을 확인하게 되었고 의사는 당장 약을 먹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약보다 먼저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집중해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가 선택한 방법은 바로 명상과 복식 호흡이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스마트폰에 명상 앱을 설치하고 매일 밤 자기 전에 10분 동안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복식 호흡을 실천했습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길게 내쉬는 단순한 호흡이었지만 마음이 차분해지고 몸도 이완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습관을 4주 동안 꾸준히 실천했더니 놀랍게도 혈압이 130대로 안정되었습니다. 피로감도 줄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볍게 느껴졌다고 해요. 이 사례가 알려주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도 혈압을 올리는 아주 큰 원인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식단을 잘 조절하고 운동을 해도 스트레스를 그대로 방치하면 혈압은 쉽게 조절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매일 밤 단 10분만이라도 조용한 음악을 틀고 깊게 숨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혈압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이번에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운동과 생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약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것은 바로 우리의 일상 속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이 혈압 관리에 아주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이란 숨이 조금 차면서 땀이 나는 정도의 활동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것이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루에 30분씩만 가볍게 몸을 움직이시면 됩니다. 일주일에 5번 정도 꾸준히 실천하시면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급격히 올리는 주범입니다. 특히 흡연은 심장병과 뇌졸중 위험을 높이기 때문에 반드시 끊는 것이 좋습니다. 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량의 술은 괜찮다고 알려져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 음주량이 많아지기 쉽습니다. 술은 주 2회 이하 적당한 양으로 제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체중 관리입니다. 체중이 늘수록 혈압도 함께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복부 비만이 있는 경우 고혈압 위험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사 조절과 운동을 병행해서 조금씩 체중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수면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거나 수면 시간이 들쑥날쑥하면 몸이 긴장하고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오르기 쉽습니다. 하루에 최소 6시간 이상 자고 되도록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세요. 밤늦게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TV를 보는 것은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생활 속 작은 변화들이 모이면 혈압을 안정시키는 큰 힘이 됩니다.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고혈압 약을 임의로 중단했다가 큰 위기를 겪은 한 남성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혈압을 낮추는 기적의 습관이라는 책에 나오는 실제 사례입니다.
주인공은 62세의 남성입니다. 수년 전부터 고혈압 약을 복용해오고 있었지만 별다른 증상도 없고 혈압도 잘 유지되고 있다 보니 스스로 이제 약을 안 먹어도 되겠다고 판단하고 의사와 상의 없이 약을 끊어버렸습니다. 처음 한두 달은 괜찮은 것처럼 보였지만 약을 끊고 두 달이 채 지나지 않아 갑작스럽게 뇌졸중이 찾아왔습니다. 한쪽 팔다리가 마비되고 말도 잘 나오지 않는 큰 위기를 겪게 된 겁니다. 다행히 빠른 치료 덕분에 생명은 건졌고 이후 회복 과정에서 본인은 깊은 반성을 하게 됩니다. 그는 다시 의사와 상의하며 약을 재복용하기 시작했고 동시에 매일 걷기 운동과 저염 식단을 병행하며 건강 관리를 철저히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례가 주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아무리 생활 습관을 잘 관리하더라도 이미 고혈압 진단을 받고 약을 복용하고 있다면 절대로 혼자 판단해서 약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약물은 단순히 혈압 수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혈관 사고를 예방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약을 끊어볼까 고민 중이시라면 꼭 먼저 담당 의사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약은 무조건 끊는 것이 좋은 게 아니라 안전하게 조절하는 것이 더 중요한 법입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혈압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를 다양한 사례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혈압 관리는 특별한 사람들만 하는 게 아닙니다. 누구나 나이가 들면 관심을 가져야 하는 건강의 기본입니다. 둘째, 혈압을 안정시키는 네 가지 핵심 요소는 바로 식사, 운동, 스트레스, 수면입니다. 이 네 가지만 잘 챙겨도 혈압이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습니다. 셋째, 약은 무조건 끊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약은 혈압을 조절하기 위한 하나의 도구일 뿐 제대로 된 생활 습관과 함께 병행되어야 진짜 효과가 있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 혈압을 위해 어떤 실천을 하셨나요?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신 것만으로도 첫걸음을 떼신 겁니다. 오늘부터는 매일 하나씩 식탁 위에서, 발걸음 속에서, 마음의 여유 속에서 작은 실천을 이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가족이나 친구 중에 혈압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경험도 나눠주시면 함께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